여러분, 보이세요? 큰일이 났습니다. 점프가 너무 동그래요. 지금 2026년 1월 2일이에요. 모든 사람들이 새해 신년 맞이 목표로 세우는 것, 그게 바로 뭔가요?
똥 싸기. 아, 네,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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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
바로 다이어트잖아요. 그래서 국내 아마도 최초 <laughs> 맞겠지? 아마도 국내 최초 인간과 고양이의 다이어트 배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
아마도,
지금 촬영 중인 이 순간에도 밥이 나와서 밥 먹으러 갔거든요. 밥이 없는데요?
여방 맞아?
밥이...
여방 아니야?
엄프 여기 아니고 저기란다.
점프야, 이방밥이야. 영철이 가라.
영철이 먹으면 안 되고 점프밥.
점프야. 좀 여방이네, 여방. 얘 아니라고. 자, 올라가서 먹어. 옳지. 올라가봐. 그 밟고 올라가. 옳지. 우리 점프를 위한 계단이지. 얘는 이밥 좀 먹으면 되지.
지금 보시면 점프 밥양이 참 줄었죠.
아하.
<laughs> 슬퍼.
어? 밥 양은 똑같은디. 횟수가 줄어서 횟수가.
옛날보단
그 양은 똑같은디.
근데 원래 이래 조그만 주나.
어? 어.
이걸로 배가 차나 얘네가.
그래서 이래 됐잖아. 여기 막 이마 지쳤잖아. 이마 지쳤다 이거.
차 있게. 원래는 1월 1일부터 바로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가 12월 31일에 친구들 와서 놀고 하루 있다가 1월 1일까지. 근데 또 저희가 그날 일출을 보는 바람에 생체 리듬이 깨졌어.
맞아.
그래서 그날 뭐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오늘 바로 쟀어요.
좋아요.
인바디를 제가 오늘 재왔는데요. 너무 충격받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다이어트를 결심한 순간부터 그냥 앞뒤 안 가리고 먹긴 했거든요. 앞뒤 안 가리고 먹어서 솔직히 60kg가 나올 줄 알았는데 몸무게는 59.8입니다.
별로 안 쪘네.
근데 지금 체지방률이 지금 표준 이상을 뚫었어요.
에. <gasps> 진짜네?
그리고 근육량이 원래 제가 최고가 23.8이었어. 거의 24. 근데 지금 엄청 낮아졌어요.
왜 나보다 없노?
그러니까 이게 다 지금 물살됐다 이거예요.
그럴 리가 없잖아.
물살됐다. 지금 여기 체지방이 경도 비만이 찍혔거든요.
그걸 먹었어야 돼. 그렇네. 어.
저희 PT쌤이 저보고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. 예린 씨는
너 쫑크 됐다?
아, 그 아이가.
예린 씨는 체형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스타일이래요.
응. 아.
몸이. 근데 이런 체형의 단점이 뭔지 아세요?
뭐야?
운동을 좀 쉬고 살이 쪄도 보기에 괜찮네, 보기에 괜찮네 하고 방치를 해서 한순간에 훅 간대요.
응. 아.
그래서 조심하래요.
네.
그래서 저는 목표 일단 저희 100일 하는 거죠.
네. 네.
100일 3달 정도?
네.
원래 7kg 정도 빼고 싶었는데 53까지 좀 많아서 그냥 목표는 6kg.
<gasps> 오. 네. 응.
그러니까 한 달에 2kg씩 딱 빼서 6kg예요.
응, 응.
그래서 54kg인데 근육량은 무조건 늘릴 거고 체지방만 쑥 커팅하는 게 목표입니다.
네. 어.
이제 저 친구 있잖아요.
아, 예, 풀어줄까요? 아, 이 친구.
아니, 이 친구는 지금 몸무게 재야 되죠.
예. 어떡하지? 재긴 해야 돼요.
오늘 몸무게 좀 잽시다.
자, 병철이. 별거 없다. 예린이 점프가, 아, 야, 예린이 점프. <laughs> 점프 누나가 밥 다 먹었다.
<laughs> 맨날 이름 헷갈린대요.
아, 점프 미안. 점프 몸무게 한번 재보자.
마지막 몸무게
근데 마지막 몸무게가 7.1이었어.
7.1.
근데 병원에서 재니까 7.06인 거야. 이게 근데 다이어트 사료를 바꿨어. 로얄 캐닌 세탑 펠리세이드였나 몰라.
비싼 거 그거.
아무튼 그거, 아 그래, 아무튼 바꿨는데 그걸로 하니까는 이게 얘가 좀 살이 빠졌을 거예요.
펠리세이드는 <laughs> 레옹펫. 네.
왜냐면
점프는 지금 사료 바꾼 지 한 2주 됐습니다. 볼게요.
자, 얼마나 빠졌으려나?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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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새?
야, 이렇게 빠진다고?
야, 그새 이만큼 빠져. 6.82?
잠깐만, 한 번 더 재야 돼.
야, 이게 말이 돼?
야, 잠깐만, 이게 말이 안 되는데.
나도 다이어트 사료 먹을래요.
어? 진짜야?
6.8이야, 여보!
너무 빨리 빠진 거 아니야? 2주 만에 3kg가 빠진 건 위험한 건데?
3kg가 아니고 300g.
내 생각에 이거 병철이가 밥 뺏어 먹어서 빠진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요새 점프 밥을 병철이가 다 먹긴 해요.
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 잠시만.
어떻게 걱정이 돼요?
아니, 근데 제가 걱정인 건 지금 점프가 간 수치 때문에 약을 먹고 있는데 살이 단기간에 확확 빠지면 고양이는 지방간이 생긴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럼 간 수치가 더 안 좋단 말이지. 그래서 일단 한 달 뒤에 병원 가긴 하는데 그때 가서 하면 점프 건강검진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주 슬로우. 응.
점프는.
웬일로 잘 노는데?
그러게.
혼자.
새 장난감이라서?
아이고. 아무튼 그러면은 점프 시작 무게를 뭘로 몇으로 하실 거예요?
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점프도 고양이다 보니까 7.1로 시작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
네. 7.1이 맞았어요? 처음에 그 언제 잰 거야 7.1.
그거 내가 인스타에 백두장군 김점프에서 올린 게 있어. 그 날짜를 보아야 돼. 6.14.
영철인 6.14예요?
얘도 살이 빠졌네. 다이어트 사료 먹어가. 아, 6.17? 오케이, 6.17.
그러면은 점프는 딱
7.1?
계산을 한번 해볼게.
아, 근데
점프의 100g이 나한테는 800g이야.
맞네. 점프가 고양이다 보니까 지금 좀 위험하거든요. 간 수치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기가 아무래도 또 이제 7.10에서 저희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한 거니까 7.10으로 조금 해줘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.
7.10.
제가 고객님.
그러면은 100일 동안 목표는 몇인데요?
100일 동안 목표는요. 딱 점프가 6.5 언더로 내려가면 되는데 오늘 이 수치 보니까는 이게 살짝 조금
6.4까지?
6.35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.
6.35? 그럼 점프가 800g을 빼는 거거든. 그럼 제가 6.4kg 빼야 되니까 대충 뭐 비슷하긴 하네요. 내가 아까 6kg 빼고 싶다 했으니까.
그쵸, 비슷하죠? 제가 이제 목표는 6.35인데 지금 제가 지금 굉장한 그 사냥놀이도 살짝씩 하고 있어가지고 점프가 신기한 게 또 살이 좀 빠지잖아?
네.
이렇게 하니까 뛰어요.
좀 움직이지?
그래서 그러면은 저기 친구 7.1로 시작해도 될까요?
근데 그게 맞아. 정확히 7.1이었어. 정확히.
정확해요! 왜냐면은 그때 인스타 봐봐요.
내가 지금 볼게. 그 백두 장군을 보라 이거죠.
예, 그 엑소 마마 Calories, calories, and the calories 그거.
이건가?
어.
아니, 브금이 이게 뭐야? 진짜 7.1이야. 그러면은 점프는 7.1, 나는 59.8.
그거 맞지? 응.
아, 똥 싸지 말고 잴걸. 59.8과 7.1에서 시작. 점프는 이미 좀 빠졌고요.
응. 하지마! 좋아, 이제 벌칙 얘기하세요.
원래 이제 가인이랑 생각한 벌칙은 그거였어요. 내가 이기면 가인이가 내 건강검진 비용을 싹 다 내주고, 내가 지고 점프가 이기면 내가 점프 건강검진 풀 패키지로 한번 쏘기였는데, 이제 그거보다 더 좋은,
응. 응. 가지 좀 마라, 제발.
내가 싫대.
아니다.
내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.
아니다, 내가 이렇게 찍을게. 그 옆에 있는 것처럼. 좋아.
원래는 그러려고 했는데요.
예.
새로운 시청자분들도 보면 굉장히 재밌어 할 만한 새로운 벌칙을 생각해냈거든요.
네.
그건 바로 저는 또 집에만 있으면 갑갑한 극외향형 인간, 그리고 가인이는 완전 내향 집순이 그 자체잖아요.
음. 맞아.
그래서 내가 이기면 점프의 맘인 김가인이 5일간 집 밖에 나가는 5일 외출 챌린지를 하고, 반대로 점프가 이기고 내가 진다?
네.
그러면은 5일 내내 집에만 있는
절대 현관 앞도 안 됨. 니 나갈 수 있는 거 베란다 뿐임.
신발장은 되지.
신발장은 됨.
근데 집에 사람이 5일만 있으면 죽어요.
아니야. 근데 내가 컨텐츠 다 생각해냈어.
죽는다니까요.
일단은 그 5일 동안 물건 100개 버리기. 하루에 25개씩 버리면 돼. 각각 25개씩. 그 다음에 첫날에 그걸 했어.
20개씩.
첫날에 이제 버리기 놀이 했어. 그 다음에 둘째 날 주방 대청소. 그 다음에 셋째 날 거실 대청소. 넷째 날 욕실 대청소. 다섯째 날 현관부터 뭐 모든 대청소.
아니, 밖에 나가서 밥도 먹고 장도 보고 헬스장도 가야.
아니, 장은 내가 다 봐올 거고 넌 집에서 그거 운동, 아니 너 그날 헬스 못 감. 집에서 홈트 해야 됨. 수고.
아니, 5일 동안 집에서 뭐 하냐고요.
나 할 게 많음 진짜. 커튼도 다 빨아야 되고 이불 다 빨기. 그 다음에 전체 청소부터 하고.
그럼 반대로 너가 5일 동안 나가면 뭐 할 건데?
나 생각해낸 거 있어.
뭔데?
일단은 너무 가고 싶었던 일단 캐스퍼 차박을 할 거야. 5일 내내 안 씻을 거임. 아 근데 그 정도는 봐줘야 돼. 나 솔직히 집 밖에 나가는데 씻기까지 맨날 씻으라 그러면 나 화나요.
아니, 집에 와서 씻어야지.
아니 그러니까 첫날에는 저기 살목지 갈 거예요.
살목제가 뭐예요?
살목지라고 그 되게 유명한 괴담 스팟이 있어요. 심령 스팟. 그래서
<laughs> 야, 왜 혼자 재밌는 거에 그런 건 같이 가야지.
아 근데 그런 거 혼자 가야 무서운 거야. 그래서 혼자 첫날에는 살목지 가가지고 거기서 야영을 할 거예요.
아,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. 응.
그 다음에 둘째 날 내려와가지고 저기 전라도를 돌 거예요. 4일 내내 전라도를 돌고 마지막으로 남해안 쫙 지을 것임.
5일 동안 안 씻고?
네. 안 씻을 것임.
그러면 집에 오기 전에 집 앞에 목욕탕에서 씻고 오세요. 집에 오지 말고.
안 씻고 내 냄새 나는 걸 쩌병이한테 맡아줘야지.
안 씻으면 나 걸쇠 걸어 잠글 거예요. 그래서 문 살짝 열리면 너 손등 해서 킁킁 냄새 맡고, 그다음에 머리 해서 머리에 비듬 없는지 확인한 후에 문 잠금 풀어줄 거야.
진짜 너무하네.
자, 아무튼 이제 시작했고요. 점프랑 저랑 <laughs> 인간 대 고양이 다이어트 배틀 시작합니다.
아 너무 마음에 든다. 진짜 마음에 들어.
그래서 이제 중간중간 중간 점검이 있어요. 50일 때.
그치?
<laughs> 50일 중간 점검 한번 하고, 이제 저희가 당신이 점프 입장이 돼서 당신은 점프 브이로그, 다이어트 브이로그 한번 찍어주시고, 저도 이제 평소에 뭐 하는지 뭐 먹는지 그런 거 한번 올릴게요.
응. 응.
시작입니다. 화이팅! 우리 점프도!
화이팅!
우리 점프도!
더 이상 점프 돼지가 아니지 이제.
배 한번 보여드려야겠네.
아 좋지. 점프의 앙큰 배를 보여드려.
아, 제 배 말하는 건데요? 짠, 제 뱃살이에요. 엽. 없애고 올게요, 이제. 또 병철이 안 나오면 섭하니까 병철이도 한 컷.
<laughs> 병철이 섭할 뻔했어요. <laughs>